안녕하세요. 타로 라이징입니다. 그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영상마다 카드가 다르게 나온다는 점 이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가볍게 시청을 해주세요. 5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선택해주세요. 네, 1번님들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일단 시간이 조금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우선 여러분들이 그 사람하고 다시 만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그 카드를 좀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겉은 차가운 이미지가 좀 있어도 속은 여리고 부드러운 사람이에요. 일을 할 때 조금 냉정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이해력을 가지고 많이 일을 하시는 분 같아요. 그 사람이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생각이 많은 사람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일에 대해서 빠른 이해력을 가진 사람이고 사람을 리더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일적으로든 연애적으로든 끌려다니는 것보다 주도권을 가지고 리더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을 거예요. 여러분하고 마음이 통했을 때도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 사람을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유쾌한 사람이고 그리고 자유롭게 혼자 지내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하고 여행도 많이 다녔겠지만 혼자 다니는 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여러분하고 다시 만난다면 집착하는 마음으로 보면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자기 생활도 여유롭게 즐기면서 편하게 연락을 하고 보는 것을 좋아할 것 같아요. 서로가 만났을 때 이런 문제로 조금은 다퉜을 것 같아요.
자유분방한 사람이고 혼자서 돌아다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서로가 구속하는 마음으로 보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여러분하고 정신적, 감정적, 물질적으로 안정된 그런 만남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빠르지는 않겠지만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조급하게 연락을 하거나 다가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요. 그 사람이 자신의 일에서 성공을 한다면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연락을 분명히 하실 것 같아요. 그 사람도 여러분에 대한 미련이 아주 많이 남아 있어요. 그 사람의 상황이 여유롭지 않은 상황이라면 기다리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안정된 직장을 다닌다거나 큰 어려움 없이 자신의 위치에서 생활을 잘 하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아주 매력적이고 이성들한테 인기도 많으신 분 같아요. 여러분 주변에는 또는 가볍게 만나는 이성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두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었다면 해결을 하고 싶은 것 같고 좋은 만남을 하고 싶어 해요. 어떤 물질적으로 그리고 심적으로 좀 안정된 그런 만남을 이루고 싶어 해요. 여러분들 중에는 그 사람의 소식을 들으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나고 싶어하는 모습도 있어요. 여러분이 자신의 생활을 꿋꿋하게 해나갈 것으로 일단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의 생활에서 어떤 기쁨이 있고 즐거운 그런 삶이 있다고 하고 있어요. 그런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다고 하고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이 정말로 필요한 것이 어떤 건지 여러분의 내면을 잘 좀 들여다보고 여러분의 생활을 조금 여유를 가지고 즐겁게 하면 좋겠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여러분하고의 좋은 만남이 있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 만남을 하고 긍정적이고 열정적인 만남을 할 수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두 사람이 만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한 상황이지만 여러분이 자신의 일을 하면서 열심히 지낸다면 여러분한테 좋은 만남이 분명 빨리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일단 여기에서는 두 사람의 마음이 같은 마음이에요. 서로 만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충분히 만날 수 있는 상황이고 좋은 만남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럼 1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2번님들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이성 문제로 많은 고민을 안겨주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일을 하는 곳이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서비스직 또는 술자리, 다른 이성들하고의 만남을 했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냉정하고 차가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을 거예요. 그 사람은 자기 고집도 세고 여러분의 말을 잘 듣지 않으려는 모습도 보여주었어요. 만났을 때 서로가 잘해주고 잘 만났지만 여러분 또한 잘 맞춰주었어요. 그 사람은 겉은 차갑게 말을 하고 여러분에게 상처를 주었지만 속은 여리고 부드러운 면모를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을 많이 하려고 했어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과거에 얽매여 있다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과거에 만났던 사람을 생각을 한다던가 과거 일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던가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분 또한 못마땅하게 보았어요. 여러분하고 그 사람하고 싸우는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을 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만나려고 한다면 만남은 충분히 가능해요. 도와주는 사람도 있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또한 과거에 그 사람에게 집착을 많이 했어요. 물론 여러분에게 충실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고 의심이 되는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착을 했을 거예요. 폭력적인 말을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했다던가 여러분이 지나치게 간섭을 했다던가, 그래서 서로가 애정과 증오심으로 좀 바라보았어요. 여러분 중에는 밤문화를 즐기는 사람도 있고 또 유혹이 있는 자리도 잘 갔을 거예요. 친구들하고의 어떤 술자리도 자주 했을 거예요. 여러분 또 인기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다가왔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의 마음을 그 사람에게 잘 표현도 하지 않으면서 그 사람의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서 집착을 좀 하신 것 같아요. 그런 점 때문에 그 사람은 여러분을 조금은 부정적으로 보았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는 중독성이 강한 어떤 게임을 좋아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조언들 카드를 보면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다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노력을 한다면 충분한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산만함으로 좀 가득 차 있으니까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하고, 그리고 두 사람하고의 어떤 의결조리 조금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일단은 이런 시간과 함께 그냥 흐름에 맡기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현재 마음이 혼란스러울 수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차갑게 뒤돌아서면서 여러분도 같이 정리를 하려고 했지만 좋았던 옛날 생각이 자꾸 나면서 그 사람이 그리운 모습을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도 여러분에게 그 사람 또한 미련이 분명히 있어요. 마음속으로 아프고 노력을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사람은 마음에 어떤 결심을 세우고 깊은 사랑의 감정을 좀 느끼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하고 연락이나 만남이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으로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는 직업적으로 부동산 관련 일이나 외국 관련, 어떤 해외 관련 일을 하신다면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사리분별이 밝고 영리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 사람을 만나서 협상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한테 어떤 부귀와 행운이 따른다고 하고 있어요. 장거리든 어떤 외국 관련이든. 그래서 여러분에게 어떤 아군이 있으면 그 아군을 조금은 해방시켜주는 기운이 여기 카드에 좀 나와 있어요. 일단 수성과 목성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 두 카드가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일적으로도 어떤 좋은 소식도 있을 것이고, 여러분이 연애적인 부분에서도 대화를 나눠서 협상을 잘한다면 분명히 다시 사랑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전반적으로 느낌은 좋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그 사람하고 좋은 대화를 이끌어서 좋은 만남 하실 수 있으시라고 그렇게 보여요. <laughs> 네, 그럼 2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3번님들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떤지 잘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직도 혼란스럽고 마음이 어지러울 거예요. 마음이 초조한 채로 시간을 보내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연락이 없는 채로 오랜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여러분은 그 사람하고 안 좋은 일로 해서 헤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정신적, 육체적으로 지치고 힘들어 보여요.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고민이 많은 상황에서 그 사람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시간과 여유가 필요한 상황이고 슬픔에서 벗어나는 게 우선 좋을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 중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에 있는 분도 있어 보여요. 그래서 지금 어떤 연애를 시작한다고 해도 감정을 소모하게 되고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는 조금 힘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가 깊어 보이고 스트레스가 심해 보여요. 그리고 갑자기 소식이 끊기신 분도 많을 거예요. 여러분은 그 사람하고 만나면서 친절하고 다정한 모습을 많이 떠올리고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잘해주었고 지금의 여러분에게 다시 올 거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헤어진 상황보다 그 사람의 좋은 모습을 많이 기억을 하면서 연락을 기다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시 만난다면 잘해주고 싶고 서로가 도움을 주는 관계로서 만나고 싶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깊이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연락이 끊긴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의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기보다는 현재로서는 좀 안 좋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여러분을 아주 좋게 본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 사람도 인기도 많고 섹시하고 매력적인 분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은 안 좋은 생각들로 인해서 연락을 할 생각보다는 일단 고민을 좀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은 주변에 사람도 많아서 같이 어울리는 것도 좋아하고 여러 가지 소식이나 정보에 빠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늘 활동적으로 움직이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일에 대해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일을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주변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많고 도와주는 사람이 많거나 일에 대해서 남들에게 주목을 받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은 여러분이 하는 일에서 성공해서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은 있어요. 다시 연락을 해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지금은 고민만 하는 상황이에요. 이별을 하고 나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는 만나기까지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 사람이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도움을 받고 싶어 하는 마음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은 그 사람을 많이 의지하고 믿었고 신뢰하는 것으로 보여요. 그 사람은 여러분하고 아직은 만날 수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사람도 자신의 일이 있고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하거나 만나기는 여기 카드에서는 조금 어려워 보여요. 여러분에게 변화를 좀 요구를 하고 있어요. 새로운 것을 시작을 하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재구성을 해야 한다. 새롭게 태어나서 재탄생을 하라고 하고 있어요. 여기 한 여인이 물속에서 자신을 새롭게 일깨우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액션을 취하고 사회적인 외출을 통해서 모임이나 장소에 나가서 새로운 것을 보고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좋을 거라고 여기서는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씨앗이나 새싹을 심고 그것을 키우기까지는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새로운 사람을 만날 것인지 아니면은 그 사람을 만날 것인지 여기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은 좀 빠른 시간에 만날 수는 있지만, 가능성은 있지만 그 사람을 기다린다고 하면은 여러분이 어떤 씨앗 같은 어떤 동기가 필요할 것이고 어떤 무언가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그런 결과물이 올라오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 사람을 다시 나한테 데려오기까지는 어떤 동기가 필요하고, 어떤 무엇이 필요한데, 여러분에게 그런 게 있다 하더라도 일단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여기서는 보여지고 있어요. 네, 오늘의 카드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여러분 너무 실망은 하지 마세요. 네, 그럼 3번님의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4번님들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이 매우 큰 것으로 보여요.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사람에 대한 마음을 지키려고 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다른 누군가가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상황으로 보이거든요. 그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으로 나눠서 제가 리딩을 할게요. 그 사람에게 연인이 있는 사람을 여러분이 좋아하고 있다 한다면 여러분은 짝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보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하고 그 사람하고는 일단 마음은 잘 통해요. 그래서 서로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어요. 일단은 그 사람은 자기 일로도 조금 바쁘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자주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것 같아요. 거리가 멀어서 만나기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은 어떤 상대를 만나더라도 여기에서는 포기하는 마음은 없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일적으로 꼭 그 사람이 필요하고 만나야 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거나 또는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일 수도 있겠어요. 그 사람은 자신의 일이 바빠서 여러분에게 자주 연락을 못하는 분도 있고, 그렇지만 여러분은 노력을 해서 힘든 상황이 생긴다고 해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어떤 여러분하고의 관계를 이끌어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꼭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도 여러분에게 좋은 마음을 가지고는 있어요. 정신적, 물질적 안정감을 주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고 자신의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속적인 안정감을 누리고 싶어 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보았어요. 흐름은 좋게 보이고는 있어요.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노력을 하고 싶어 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하고요 만나야 할지 또는 만나지 말아야 할지 고민을 할 거예요. 양다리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에 대한 생각은 좀 깊지는 않고 현재 조금 가볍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계하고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물론 각자의 상대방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나고 싶은 사람은 연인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다른 이성이 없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문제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여러분은 그 사람의 마음보다 여러분 자신의 마음이 더 앞서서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그 사람의 상황보다 여러분의 생각을 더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하고 그 사람하고의 상황이 개선이 될 수 있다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는 일에 대해서 용기를 가지고 열심히 노력을 한다면 사회적인 성공도 뒤따른다고 보여지고 있고, 창의력과 열정이 필요한 상황이고 자신의 꿈을 위해 노력을 한다면 좋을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만들어낼 자격이 있는 분들이에요. 열린 마음으로 지내면서 자신의 일을 열심히 한다면 어떤 결과에 따른 그런 보상이 있고 여러분한테 좋은 만남이 있을 거라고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다른 이성이 있든 없든 여기에서는 성공적인 만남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선 여러분은 일단 자신의 일에 대해서 조금 더 열심히 하고 지내면 분명히 그 사람에게 어떤 연락을 오거나 만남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하고 만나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으로 인해서 만남은 조금 늦어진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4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5번님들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에 대해서 오랫동안 지켜보면서 마음이 큰 것으로 보여요. 그 사람은 제가 보기에도 배울 점이 좀 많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신중한 면도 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신 분도 있어 보여요. 여러분 중에는 일이 많아서 지방 이동이나 해외 근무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초혼보다는 재혼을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사람은 마음이 따뜻하고 여러분을 편하게 해준 사람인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 사람하고 함께 살고 싶고 큰 만족감을 누리고 싶어 해요. 그 사람도 여러분에 대한 마음에 첫눈에 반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보고 있어요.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희망이 아주 큰 마음으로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지금껏 나온 번호 중에 5번이 제일 좋고 서로에 대한 마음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은 일이 굉장히 많고 바쁘신 분으로 보여요. 한때 그 사람은 그렇게 보았어요. 많이 움직여야 되는 사람이라고 그 사람은 보았어요. 서로가 일에 대해서 조금씩 바빴기 때문에 빨리 일을 진행을 시켜야지만이 여러분하고 어떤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은 여기서 있어요. 여러분은 그 사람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지만 생각보다 빨리 연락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 서로 간의 관계에 변화가 있고 빠른 진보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은 그 사람하고 마음이 잘 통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그 사람을 빨리 데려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 중에는 외국에 나가서 공부하시는 분도 있어 보여요. 그리고 여러분하고 그 사람하고는 멀리 떨어져 지내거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서로가 그리워하면서 자주 만날 수 없었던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 사람은 여러분의 소식을 기다리면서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여러분을 보고 있어요. 장거리 만남을 하면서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에 대한 그리움으로 오랫동안 서로가 서로를 지켜보고 있었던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동안 서로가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노력을 했기 때문에 두 사람 간의 어떤 만남에 대해서 아주 큰 행운의 결과가 생길 것으로 보여요. 서로의 노력의 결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다음 주 몇 주라고 카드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사랑이 있고 애정이 있는 만남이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하고 그 사람하고 썸을 하다 헤어지신 분, 그리고 잠깐 만나고 헤어지신 분들, 또는 커플이었지만 일적으로 헤어지신 분들 모두 다가 일 때문에 바빴었고 거리가 멀었다면 여러분을 그 사람하고 서로가 그리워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조만간 즐거운 만남이 생길 것 같아요. 그 사람도 여러분을 그리워하고 있고 행복한 만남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긍정적으로 보고 여러분을 순수하게 보고 있어요. 여러분하고 같은 마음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한 계절의 변화가 있을 때 여러분이 그 사람하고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을 그 사람에게 데려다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침내 두 사람의 결실을 얻게 될 것 같아요. 좋은 만남을 할 것으로 여기서 보여지고 있어요. 대신에 여기서는 몇 주, 다음 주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 계절은 바뀌어야지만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그럼 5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